최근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한국이 항행의 자유를 지지했다며 똑바로 처신하라 했습니다. 중국 외교 대변인 왕원빈은 한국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중립을 지키며 잘 있는 듯 하더니 최근엔 미국을 지지하고 있다면서 알아서 똑바로 처신하라고 윽박을 질렀습니다. 중국은 국제 정세에서도 항상 한국에 으름장을 놓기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러한 중국의 특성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중국 때문에 피해를 본 국가를 도와 대박이 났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국이 중국을 오히려 이용해서 큰 이득을 본 경우를 살펴보고, 두 번째는 중국의 피해를 본 국가에서 한국이 신뢰를 심어주고 오히려 대박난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몰아보기 형식으로 종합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 중국 원조 주장을 역이용해 대박. 중국은 다른 나라의 것을 그대로 베껴서 기술을 탈취하거나 모방하여 갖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한국이 중국의 것을 그대로 가져다 쓰며 돈을 벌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이러한 역전 현상에 대해서 한국이 중국을 향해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 말합니다. 최근 중국은 김치, 한복, 심지어 손흥민까지 중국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각종 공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동남아의 한류 열풍을 이용해서 엉터리 한글명이 붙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이런 것에 화를 내며 당하고만 있는데 막상 미국에서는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한 한국 회사는 최근 미국 중서부 사우스다코타주의 수폴스 지역에 십칠만 평 규모의 생산 부지를 확보했습니다. 이 한국 회사는 기존에도 현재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동부 뉴욕 뉴저지, 중부 사우스다코타 등의 생산기지를 뒀습니다. 바로 이 회사는 씨제이 제일제당으로 미국 현지의 만두 생산 공장을 대폭적으로 늘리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만두의 종주국은 중국으로 딤섬, 바오즈 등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정작 한국이 대박이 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네티즌들은 이제 한국이 중국 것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반대로 돈을 긁어 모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씨제이 제일제당은 생산 라인을 선제적으로 늘린 것은 지난해 매출액 일조 원을 돌파한 비비고 만두의 폭발적 수요 증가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라며 이미 미국 전역의 만두 생산 공장 가동률이 구십 퍼센트 수준에 이르렀다고 설명했습니다. 식품업계에서는 단일 식품으로 매출 일조를 이뤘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업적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미국에서 절반 이상인 오천억 정도의 매출을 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이죠. 씨제이 제일제당은 해외 전체 만두 매출 중 미국 비중을 지난해 육십오 퍼센트에서 올해 칠십 퍼센트로 늘릴 계획입니다. 미국에서 만두 종주국 중국 음식을 이십오 년 만에 밀어내고 한국형 만두가 일 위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한국 만두와 비슷한 일본의 교자도 동시에 한국 만두에 밀려나는 수모를 겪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최근 공개된 지도 한 장은 한국 씨제이의 대표 제품인 비비고 만두 공장 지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다름 아닌 한국 만두의 생산 공장이 모자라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나오자 중국 네티즌들은 크게 당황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한국이 만두를 국제표준으로 등록할 수 있다며 구매하지 말아야 한다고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도둑이 재발절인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중국은 실제 김치를 국제표준으로 등록하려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으니 한국도 그럴까봐 겁을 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에서 이제 만두는 아예 한국 식품으로 강조하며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홍보한다는 것입니다. 비비고 미국 광고에서는 미국 미드에 다수 출연한 이기홍 씨가 직접 나와 친구들에게 대접하고 있으며 광고에도
It's not important what this Bibigo mandu is.
Arrive to you completely frozen, and all you have to do is decide how you want to eat.
한국의 맛을 즐기세요 라면서 만두가 한국의 것임을 온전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This is mandu, and mandu is the Korean word for dumpling.
특히 지금까지 미국을 점령해온 중국의 덤플링은 고기와 육즙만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만 미국 광고에 등장하는 비비고는 야채도 많이 들어가 건강에 좋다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중국 네티즌들은 진짜 문제는 앞으로 한국의 무한 확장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앞으로 한국이 중국 것에 모두 한국 이름을 붙여 판매할 것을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훠궈나 마라탕 같은 음식은 누가 봐도 중국의 음식이며 중국에서 즐겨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음식을 한국에서 개량해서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히트를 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앞서 씨제이 비비고의 미국 광고에서는 비비고뿐만 아니라 미니 완탕도 한국 음식으로 소개했습니다. 완탕은 중국에서 전통적으로 만두에 육수 등을 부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정통 음식으로 유명합니다만 미국인들은 이제 완탕을 한국 음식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는 이제 만두나 완탕을 어찌 되었든 중국이 아니라 한국에서 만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한 미국 네티즌은 우리는 중국 음식을 한국이나 일본 회사에서 만드는 것을 선호하고 있다라면서 가능하다면 같은 동북아시아인 한국에서 만들고 한국이 만드니까 더 맛있고 좋다라고 말합니다. 또 한국에서 만들면 안전하다. 중국이 아니라 한국에서 중국 음식을 만들어 판매해봐라 하는 것이죠. 중국을 기피하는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실제 이러한 비슷한 일은 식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이 반사이익을 얻는 경우가 나옵니다. 이제 한국에 K가 붙었을 때 신뢰, 안전, 세련됨, 탁월함 등의 단어가 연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중국이 전 세계로부터 신뢰를 까먹고 있는 상황을 기회로 삼아 적극 파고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사태로 미국에서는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었고 집에서 요리 시간이 늘어난 미국 회사에서는 한국의 만두가 더 날개돋치듯 판매가 되었습니다. 실제 한국의 만두가 맛있고 뛰어나다는 평입니다. 미국 셰프들은 한국의 비비고 만두가 얇은 만두피와 적절한 재료 배합으로 뛰어난 맛을 낸다고 말합니다. 미국 홈쇼핑에서는 healthy food라며 웰빙 음식으로 강조하면서도 맛이 뛰어나다고 광고를 진행 중입니다. 맛이 없는데 단일 식품으로 일조를 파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한국 회사가 입맛이 맞게끔 잘 만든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마치 일본에서 인도 카레를 일본식 카레로 변형해서 세계적으로 대중화를 시킨 것과 같이 한국도 이제 중국의 다양한 음식을 한국식으로 변형시켜 세계화를 시키는 게 아니냐는 의견을 냅니다. 이러다 보면 중국의 마라탕이나 훠궈 등도 한국이 세계의 입맛에 바꿔 세계 시장에서 출시가 가능할 것입니다. 두 번째, 중국이 망친 국가 돕고 한국이 대박나다. 중국은 제대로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중국 회사는 모든 게 가능하다고 했지만 갈수록 상황은 악화되었고 모두 좌절하게 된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장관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습니다.
이처럼 아프리카 각국 대통령들을 비롯한 많은 국가들은 매우 큰 고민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의 요구 속에 막상 적극적으로 손을 내민 것은 다름 아닌 중국밖에 없었던 것인데, 중국은 한번 일을 시작하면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아프리카인들에게 고통을 주기로 악명 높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아프리카 국가가 중국에 잠식당하고 있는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그것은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이듯 국가의 안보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은데, 아프리카 국가들은 특히 내전이 많고 아직도 끊임없이 전쟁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아프리카의 이러한 국가별 안보 불안을 적극 이용하면서 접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 러시아도 중국에 요청한 무기 리스트는 다름 아닌 드론과 같은 가성비 무기들이었습니다. 러시아는 수백만 달러의 탱크를 대거 들이밀면서 주요 도시들을 밀고 들어갔으나 훨씬 가격이 저렴한 제블린을 비롯해 전투기나 헬기는 스팅어에 파괴되면서 이번 전쟁에 큰 곤욕을 치르게 된 것이죠. 따라서 안 그래도 무기가 없는 아프리카의 각 국가는 이처럼 가성비 무기들이 절실하게 필요했습니다. 미제나 유럽제는 값이 평균 이십 퍼센트가량 중국제보다 더 비싸다 보니 선호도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반면 중국은 자국의 디제이아이를 비롯한 각종 드론 회사가 군수장비 쪽으로 편입되며 대량 생산에 들어갔고, 이 무기들이 뜻밖의 내전 등 각종 전쟁이 끊이지 않으면서 돈이 없는 국가들로 대거 흘러간 상황이 나온 것입니다. 스톡홀름의 국제평화연구소는 최근 수년간 아프리카의 무기 수입이 드론 등 첨단 무기로 확장된다고 진단했습니다. 알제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십여 년간 중국산 무기 수입이 무려 오십 배가 늘어가는 모습까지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아프리카 무기들은 러시아와 미국제가 최상위 순서였지만 값싼 중국제가 무섭게 치고 올라온 것입니다. 중국의 신화통신에 따르면 미국의 암살자로 불리우는 엠큐 원 드론의 육분의 일 가격밖에 안 하는 중국의 이룽투는 사격 명중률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으며 제공시간과 속도도 빠르다며 상대적인 우수성을 자랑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중국제는 미제보다 약 이십 퍼센트 혹은 실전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성능이 떨어질지 모르며, 자주포의 경우 한국의 케이 나인보다도 중국의 브이티 포 등이 훨씬 불안정한 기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아프리카에서는 그래도 물량이 많은 편을 선호하기에 싼 맛에 중국산 무기가 급격하게 늘어난 것입니다. 중국은 국가의 안보를 거론하면서 아프리카 국가에게 미국보다 성능 좋은 무기를 훨씬 싸게 공급한다 속삭였고, 이런 과정에서 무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아프리카의 인프라까지도 패키지로 묶어서 판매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결과 국제관계연구소에 따르면 아프리카에서 중국제 무기를 사용하는 국가는 오십일 개 중 삼십오 개국 내외로 크게 늘었습니다. 본래 아프리카는 유럽과 좋든 싫든 과거부터 밀접한 관계가 있었으나 이러한 패러다임이 바뀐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아프리카 일 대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선진국에 소외된 아프리카를 돕는다며 적극 나섰습니다. 무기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로 값싸게 사회를 재건해준다는 것이었죠. 그들은 아프리카의 터무니없이 부족한 병원을 깨끗한 시설과 함께 신속하게 건설해준다고 약속했으며 각종 통신시설을 보급하고 아프리카의 후진적 네트워크망을 대대적으로 확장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국에 대한 인식이 크게 바뀐 사건이 등장하면서 아프리카를 뒤집어 놓은 일이 생겼는데요. 우선 중국은 아프리카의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지어 그들을 가르쳐 주겠다고 약속한 것이고, 중국은 실제 학교를 지을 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도 대거 파견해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막상 그 학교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 생기고야 말았는데요. 한 아프리카 학교에서는 중국어 선생님의 강의가 이어졌는데 아프리카 언어는 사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학교에서 중국어를 사용하지 않거나 중국 관련된 지식을 테스트해서 제대로 공부하지 않는다면 학생 등은 교실 밖으로 나가 기마 자세로 벌을 받고 중국을 예찬하는 노래를 중국어로 불러야 합니다. 트위터에는 중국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한 가족이라는 중국 노래를 부르는 아이들이 발견됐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비영리 사업이라고 알려진 학교에조차 중국이 이렇게 중국 공산당 사상을 강요하면서 중국은 하나라는 개념을 가르치는 것을 보고 아프리카는 물론 전 세계가 분노하는 모습이 이어졌는데요. 그런데 학교가 아닌 다른 이권이 달린 사업 분야에서 중국이 보인 태도는 더욱 상상을 초월했던 것입니다. 중국인 현장 감독이 아프리카인들을 마구잡이로 폭행하고 학대하는 상황이 많다는 뉴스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중국인들이 아프리카인들을 함부로 취급하는지 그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우선 중국은 기본적으로 건설 현장에서는 중국인들을 동원해서 일을 시키는 게 기본입니다. 아프리카에서 건설을 진행하면 현지인을 고용해 일자리 창출을 하는 게 아니고 중국에 도움이 되도록 중국 현지에서 인원을 데려다 쓰는 것이죠. 그러나 일대일로 사업이 지나치게 팽창이 되다 보니 중국 현지에서 인원 동원도 어려워졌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코로나로 인해서 외부로 인원이 들고 나는 것도 어려워 아프리카 현지에서 인원을 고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회사들은 이들에게 돈 받았으면 모든 게 된 것이라는 주장을 하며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하는 일이 잦아졌고 이것이 아프리카의 사회 문제로 발전해버린 것입니다. 급기야 한 건설 현장에서는 아프리카의 노동자가 현장 관리소장과 시비가 붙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한 아프리카 작업반장은 중국인 감독이 무리한 요구를 반복하자 갑자기 대항하며 발로 차버렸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현장에서 중국의 비인간적인 대우뿐 아니라 중국은 아프리카의 무리한 사업을 벌였고 재정이 빈약한 국가들의 거대한 도로, 항만, 공항 등의 엄청난 프로젝트를 비싼 이자로 진행했습니다. 이들 대부분의 아프리카 국가들은 중국의 자본에 잠식당하면서 중국에 대한 반발이 더욱 거세진 것이죠. 바로 이러한 가운데 앞서 등장한 모잠비크의 필리프 뉴지 대통령은 긴급 회의를 갖게 됩니다. 중국에 일을 맡기지 말고 다른 나라를 물색해서 국가 인프라 프로젝트를 진행하자는 안건이었습니다. 특히 모잠비크는 일부 농장에서 중국과 프로젝트를 했지만 역시나 중국 인부들이 투입됐고 식량을 모두 강탈한 바 있습니다. 아프리카 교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로인데 최근엔 코로나로 백신은 물론 식량 등 긴급 수송이 필요했으며 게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물류 보급이 절실한 모잠비크의 남풀라, 나메틸 고속도로를 빠르게 완공해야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모잠비크는 기존에 한국과 엘엔지 협력 등을 해왔던 경험과 한국이 믿을 만한 국가인 것이라는 중론에 전격 중국이 아닌 한국 포스코에 해당 공사를 맡겼으며 이들에게 이천이십 년까지 공사를 완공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특히 포스코 건설은 아프리카에서 학교를 짓는 등 봉사활동을 수년간 해온 회사로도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중국은 학교를 짓고 인민해방군 노래를 부르도록 강요했지만 한국은 전혀 그러한 모습이 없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들어와 학교를 지으면 한국인 태권도 사범과 선교단체를 비롯한 자원봉사자들이 지원해 주었고 이는 곧 지역 주민들의 축제가 되었으며 모두가 기뻐하며 축하하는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모잠비크에 따르면 아프리카에서 그 어느 나라도 도로를 제시간에 지은 나라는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아프리카 관계자들에 따르면 해당 도로의 지형이 매우 굴곡이 심해서 공사기간을 넘길 뻔했다면서 한국인들의 성실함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삼십 개월의 공사기간을 지켜내지 못했을 것이라는 의견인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필리프 뉴지 대통령은 공사 완공식에서 대한민국에 큰 감사를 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아프리카에서의 공사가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다. 그런데 한국 포스코는 선진 포장 기법을 도입했고 그들의 저력을 보여줬다. 이런 경우는 아프리카에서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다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중국과는 달리 모든 약속을 지킨 한국에게 앞으로 더욱 많은 경제협력을 요청하겠다고 당시 이야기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코랄술 에프엘엔지를 인도양으로 출항해 모잠비크 사 광구로 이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알고 보면 모잠비크는 엘엔지 자원 부국이기 때문에 앞으로 친환경 에너지원이 대세로 흐르는 현 상황에 반드시 협력이 필요한 국가인데 이렇게 한국과 엘엔지 협력을 하면서 양국의 관계가 더 발전한 것입니다. 이 선박은 매년 삼백사십만 톤의 엘엔지를 생산할 예정이고 이는 한국 일 년 소비량의 구 퍼센트 정도 되는 막대한 양입니다. 특히 이러한 자원 부국인 모잠비크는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경제가 살아나 자원 부국으로 선순환된다면 중국을 배제하고 한국을 각종 사업 분야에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는 방침을 밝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중국의 파괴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업이 아니라 한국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이끌어낸 것과 다름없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